여러분들 오른팔 관절을 생각해 보시면, 자 보세요. 요렇게 뻗으면, 내가 팔을 요렇게 뻗으면 무언가 내가 임팩트 순간에 팔을 쭉 뻗었다고 인식을 하세요. 근데 이렇게 되어 있는 팔꿈치를 보세요. 요렇게 돌려서 해보세요. 그러면 이렇게 관절이 쭉 뻗어져 있는 팔꿈치를 요렇게 돌리면 이렇게 회전이 되면요, 팔은 똑같이 펴져 있잖아요. 근데 이렇게 오른팔 로테이션 되는 느낌은 이 팔에 힘이 하나도 안 들어가요. 그래서 아마추어 분들이 미스하시는 건 이거를 핀다고 느끼시니까 자꾸 이런 식으로 관절을 뻗어주시니까, 이렇게 뻗어주니까 임팩트 순간에 클럽 페이스가 열리는 거예요. 스윙 궤도는 좋으신데 우측으로 나가시는 분들 공통점을 보면은 무언가 임팩트 순간에 팔을 쭉 뻗으려고 하시다 보니까 그 느낌을 강하게 잡으면은 관절이 내려오면서, 그럼 다운스윙 때 보세요. 클럽 페이스가 이렇게 약간 오픈되어 있는 느낌이 다운스윙 때 나오죠. 그럼 여기서 클럽이 다운스윙 내려가면서 헤드가 이렇게 close가 되면서 스퀘어하게 맞는데 팔을 피려고 하신단 말이에요. 그러면은 관절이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펴지시는 거예요. 스윙 궤도가 좋아도 맞을 때 공은 자꾸 우탄이 나게 되시는 거예요. 자요, 지금처럼 모양이 나오고 있죠. 그럼 여기서 클럽 페이스가 스퀘어로 회전되면서 들어오려면 결국엔 오른 팔뚝이 임팩트 직전에 내려오면서 관절을 이렇게 뻗어주시는 게 아니고 옆으로 이렇게 돌려주시는 느낌입니다. 이게 아니라 이런 느낌으로.